코사인 법칙을 보실게요. 사인 법칙은 알겠지, 얘들아? 코사인 법칙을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 ABC가 있는데 뭐 외접원과의 관계는 아니에요. 그냥 삼각형 ABC가 있고 뭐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ABC라고 뒀을 때 일단 결론부터 적었어. 이게 코사인 법칙이야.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2BC의 코사인 A다. 요거. 하나 더 적어볼까? 그럼 B제곱은 양옆에 있는 거 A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2AC의 코사인 B다. 오케이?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2AC의 코사인 B다. 같은 방법으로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2AB의 코사인 C다. 이게 코사인 법칙입니다. 이까지 됐나요? 외우셔야 돼요. 하나만 기억하면 패턴이 똑같으니까 기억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2BC의 코사인 요거다. 됐죠? 그거를 증명을 하실 거예요. 왜 그렇게 되는지. 그냥 한번 보고 넘기시면 돼요. 증명을 할 거야. A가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A, B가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B, C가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C라고 했거든요. 여기에서 나는 이 각 C에 대해서 요 직각삼각형을 잠시 보실 겁니다. 요 각에 대한 거니까 90도랑 요 각이 있는 얘가 밑변이 될 거고, 밑변의 수직인 얘가 높이가 될 거고, 얘가 빗변이 되겠죠. 그래서 나는 누구를 구해볼 거냐면 sin C를 구해볼 거야. sin C. 얘에 대한 sin 값은 빗변분의 높이예요. sin은 빗변 누구? B분의 높이는 AH가 되겠죠. 이까지 안 가는 거. 다시 말하면 B분의 AH가 누구다? sin C라는 거겠지. 됐나? 그럼 나는 여기서 AH를 구하고 싶은 거야, 얘들아. AH. AH는 뭐랑 같겠노? 양변에 B를 곱해버리면 B sin C가 되겠죠. B 곱하면 없어지고 B sin C. 됐나요? 그래서 나는 AH 대신에 B sin C를 쓸 수 있는 거야. B sin C. 이해 안 가는 거. 됐죠? 같은 방법으로 얘를 구해보려고요. 코사인 C, 이 각에 대해서 코사인 값은 빗변분의 밑변이에요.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빗변이 누군데? B고요. 밑변이 누구죠? CH죠. 이해 안 가는 부분. 얘가 코사인 C라는 거겠죠. 다시 한번 적으면.
그럼 여기에서 CH는 누구겠노, 얘들아? CH는 B를 양변에 곱해버리면 B 코사인 C가 되실 겁니다. 됐나요? 여기서 CH는 B 곱해버리면 B 코사인 C. 얘는 B 코사인 C. 그럼 이 길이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A에서 B 코사인 C를 빼시면 되겠죠. 요 길이는 A, 여기서까지 길이에서 얘를 빼면 되겠죠. 이까지 오케이? 이제 뭐 쓸 거냐면 피타 쓰실 거예요. 어디서? 요 삼각형에서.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이거 제곱이지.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이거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다. 얘 제곱. 이 변의 길이가 얘니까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다. 이해 안 가는 거. 그래서 얘를 전개해 주실 겁니다. 완전 제곱식 a제곱 빼기 2ab 더하기 뒤에 거 제곱 b도 제곱 코사인 c도 제곱. 제곱하시면 b도 제곱 사인 c도 제곱. 됐나요? 그러면 얘네 둘이 뭘로 묶을 수 있어요, 얘들아? b 제곱으로 묶으실 수 있겠죠. B 제곱 묶어주시면 코사인 C 제곱 더하기 사인 C 제곱인 거야. 얘들아, 이거 얼마야? 1이잖아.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각까지 같으니까 맞지? 이거 1. 그럼 B 제곱이랑 1이랑 곱해주시면 그냥 B 제곱이죠. 끝. 그래서 A 제곱 얘부터 더하기 B 제곱 빼기 2ab 코사인 C가 누구다? C 제곱이다. 그래서 얘를 유도한 거겠죠. 그래서 이런 코사인 법칙이 나오는 거라고. 증명은 모르셔도 돼요. 그래서 결론만 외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해 안 가는 부분. 그죠? 그러면 여기서 얘를 변형하실 거예요, 얘들아. 변형한 것 또한 기억을 해주세요. 코사인 법칙의 변형. 여기서 봐봐. 나는 이 코사인 값을 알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얘를 좌변으로 넘겨. 이만큼을 좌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였는데 넘어가니까 2bc의 코사인 A가 되겠죠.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얘가 넘어오니까 빼기 A제곱. 이해 안 가는 거. 코사인 A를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누구? 2bc를 없애야 되니까 양변을 2bc로 나눠주시면 없어지시고 코사인 A만 남겠죠. 그래서 코사인 A가 누구다? 2bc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제곱이다. 이게 그 책에 있는 코사인 법칙의 변형이 되겠죠. 그 밑에 있는 거.
그래서 외워라 얘들아. 코사인 A가 뭐다? A 말고 나머지 애들이 오네. 2bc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에서 A 제곱 한번 빼시면 돼요. 그럼 같은 방법으로 코사인 B는 누구겠노? 코사인 B는 얘 말고 나머지 2ac에 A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2의 제곱. 됐죠? 코사인 C도 같은 방법으로 C 빼고 나머지 2ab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외울 거 이거 3개, 요거 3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까지 안 가는 거 없죠? 그럼 도대체 코사인 법칙은 어떨 때 쓰냐? 느끼시면 돼요. 일단 넘어가보자. 필수예제 6번 205쪽. 205쪽에 필수예제 6번 봐봐. 삼각형 ABC에서 다음을 구하세요. 지금 태희야 되고 있지? 응. 이때 A 값 구하고 B랑 C 크기 구하래요. 그려보실게요. 삼각형 ABC를 하나 그리시고 각 A가 60도고 B 얘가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가 소문자 B인데 걔가 8이고 C가 마주보고 있는 변이 소문자 C인데 걔가 4래. 그때 얘를 구하래. 얘들아, 사인 법칙 쓸 수가 없잖아. 사인 법칙 쓸 수 있으면 쓰시면 돼요. 사인 법칙 쓰려면은 사인 60도분의 A는 사인 뭐분의 뭐가 있어. 각이 둘 다 없잖아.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므로 코사인을 쓰실 거예요. 됐나? 코사인 법칙 쓰실 수 있죠. 왜? 이거 제곱은 A 제곱은 이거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빼기 2 이거 이거의 코사인 얘였거든. 됐나요? 쓰실 수 있겠죠? 씁시다. 코사인 법칙. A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빼기 2 얘 얘 코사인 요거. 계산만 해주시면 A 값 나오시겠다. 그쵸? 봅시다. 4의 제곱 16이고 8의 제곱 64고 2, 4, 8. 곱하시면 8, 8, 64에다가 코사인 60도가 2분의 1이에요. 둘이 계산하면 이거는 80이고요. 빼기 약분하시면 32니까 얼마가 되냐? 48이 되겠죠. A 제곱이 48이니까 A는 루트 48이 되겠지. 양수가 되겠죠. 변의 길이니까 루트 48. 루트 48은 얼마 얘들아? 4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A 길이 구했네. A는 4루트 3이야. 이까지 해결. 근데 누구 구하래? B 구하래. 이제 뭐 이용하면 돼 얘들아? 사인 법칙 이용하면 되잖아. 왜? 사인 65분의 4루트 3은 사인 B분의 8 하면 되니까. 맞죠? 이제 사인 법칙 이용해볼게.
쌤 코사인 법칙 이용하면 안 되나요? 하셔도 돼요, 이거. 코사인 B는 2AC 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코사인 나왔으니까 한번 이용해볼까? 그럼 코사인 B를 구해보자. 사인으로 하셔도 돼요. 코사인 B는 2AC 2 요거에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에다가 빼기 요거 제곱이에요. 됐나? 이거 옆에 있는 거 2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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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빼기 요거 제곱 계산하시면 8, 4, 32 루트 3 분의 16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 이거 제곱 16, 이거 제곱 3이니까 곱하면 48 빼기 64. 32 루트 3에다가 계산하면 얼마지? 0이죠. 그래서 코사인 값이 0이 됐지? 그러면 얘들아 코사인 그래프 그리시면 되죠. 코사인 그래프 최대값 1, 최소값 마이너스 1. 코사인 그래프 이거고 여기가 2파이고 얘가 파이야. 근데 B가 각의 크기니까 또 180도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180도가 파이예요. 얘보다 작은 요쪽만 생각하시면 돼요. 됐나? 그때 뭐 되는 거? 코사인이 0 되는 거, 코사인이 0 되는 거 얘네 2분의 파이죠. 2분의 파이, 즉 90도예요. 90도. 따라서 B는 몇 도다 얘들아? 90도다. 희주야, B는 90도, 이거 90도. 그럼 C는 몇 도겠노? 자동 결정되겠지? 90도에다 60도 더하면 150도니까 C는 30도가 되시겠죠. 그렇게 값을 다 구해주실 수 있어요. 이해 안 가는 거? 2번 해볼게. 2번 하나 더. 2번을 보시면 A가 루트 2고 B는 2고 C는 루트 3 더하기 1일 때 A, B, C의 크기를 구하래. 잘 봐봐. 일단 또 삼각형을 그려. 얘가 마주보고 있는 얘가 루트 2고 B가 마주보는 얘가 2고 C가 마주보는 얘가 루트 3 더하기 1이래요. 그때 각의 크기를 구해야 되는데 사인 법칙 이용할 수 있나 없나? 사인 법칙 이용하려면 각을 줘야 얘분의 사인 얘분의 얘는 사인 얘분의 얘 쓸 건데 없지? 그래서 바로 코사인 법칙 이용하시면 되겠죠. 각을 구해야 되니까 요 각에 대해서 해보자. 코사인 A는 2 이거 이거 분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라고. 됐나요? 해보자. 코사인 A는 2 요거 요거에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빼기 요거 제곱. 됐죠? 계산해 보실게요. 4거든요. 4. 4에다가 루트 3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 3 더하기 2ab 하면 2 루트 3 더하기 1이고 4고 2니까 6 더하기 2 루트 3. 됐나? 얘들아, 이거 위에 거 뭘로 묶을 수 있어? 2로 묶으시면 3 더하기 루트 3 맞나요? 약분하면 여기가 2가 되겠지? 약분하면 없어지고 2. 바로 보이시면 이걸 또 약분하면 되네. 너희 안 보이니까 그냥 유리화 할게요. 유리화. 유리화하시면 루트 3 빼기 1을 분모 분자에 곱해주시면 이거 얼만데 얘들아? 합차니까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2죠? 2에다 2 곱하면 4고요. 분배 3루트 3 빼기 3 더하기 3 빼기 루트 3 없어질 거고 계산하면 2루트 3이 되겠지. 4분의 2루트 3이니까 약분해 주시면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럼 생각해봐. 코사인 A가 뭐 되는 거? 2분의 루트 3 되는 거 찾으시면 돼요. 됐나요? 그래서 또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죠. 코사인 그래프. 최대가 1, 최소가 마이너스 1, 코사인 그래프 요렇게 돼서 여기가 2파이. 이 반만 생각하시면 되겠죠. 왜? 각의 크기니까 180도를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 이쪽은 안 보셔도 된다고요. 그래서 걔가 뭐 되는 거? 2분의 루트 3 되는 거 하나밖에 없네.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입니다. 됐죠? 그래서 A는 몇 도다? 30도다. 그래서 얘는 30도야. 근데 아직 B도 하고 C도 해야 되겠지. 이해했나 얘들아? 그래서 뭐 이용하면 되겠노? 코사인 법칙 귀찮으면 사인 법칙 이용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나는 나머지는 사인 법칙 이용해볼게. 사인 30분의 루트 2는 사인 B분의 2. 굳이 사인 C분의 이거 안 해도 되겠지? 복잡한 거 하지 말고 사인 B분의 2 하셔서 B가 구하시면 세각은 180도니까 얘는 자동 결정되겠지? 봅시다 이거. 이렇게 곱하면 루트 2의 사인 B는 이렇게 곱하면 2의 사인 30. 사인 30도는 2분의 1이에요. 2분의 1이랑 2랑 계산하면 1이겠죠. 루트 2를 나누시면 사인 B는 루트 2분의 1이고 루트 2 루트 2 유리화하시면 2분의 루트 2겠죠. 그래서 사인이 뭐 되는 거야 얘들아? 2분의 루트 2 되는 거 또 사인 그래프 그리시면 되겠죠.
얘가 2파이고 얘가 파이니까 파이까지만 생각하시면 되겠죠. 삼각형이기 때문에. 됐나? 그래서 얘가 뭐 되는 거? 2분의 루트 2 되는 거 몇 개 있어 얘들아? 두 개나 있는 거야. 사인 몇 도가 2분의 루트 2냐면 45도에 45도. 얘가 45도야. 이게 45도니까 이 180에서 45도 빼면 되니까 얘는 135도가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B는 45도 또는 135도인 거야. 됐나? 근데 B가 45도 또는 B는 135도가 되시겠죠. 그러면 C는 결정이 되겠죠. 근데 얘들아 너희 봐봐. B가 135도라고 해봐. 이게 만약에 45도면 적어볼게. A가 지금 30도고 B는 45도면 C는 몇 도야? 자동적으로 세각은 180도니까 105도가 되실 거예요. 맞아. A가 지금 30도고 만약에 B가 135도면 C는 몇 도가 되겠나? 15도가 되겠지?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잘 봐리. 얘들아 누가 제일 길어? 2? 2? 2가 제일 길까? 루트 3이 얼마야? 루트 3이 1점 얼마지? 1점 얼마에다 1 더하면 이거 2점 얼마 맞나요? 그럼 누가 제일 길어? 얘가 제일 길지? 제일 긴 애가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제일 큰 각이에요. 기억해주세요. 그럼 얘가 마주보고 있는 각이 제일 큰 각이 돼야 돼. 그러면 C가 제일 커야 되는데 이거 돼, 안 돼? 안 되는 거라. 얘는 B가 제일 크잖아. 그럼 이 길이가 제일 길어야 되는데. 긴 거는 제일 얘 길이가 제일 긴 거잖아. 그래서 이거는 답이 된다, 안 된다? 안 되시고 이것만 답이 되시는 겁니다. 이해 가나요? 오케이? 테이야 한번 꺼줘. 너희 해보고.